자, 네, 여기는 베트남 다낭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어젯밤 새벽 세 시에 도착해서 네, 날방 까고 아침 산책을 미케비치 해변으로 네, 이동합니다. 네, 현재 시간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오십 분? 네, 다섯 시 사십육 분인데요. 여긴 예, 네, 이렇게 새벽이요. 아주 대낮입니다. 대낮. 자, 네, 오토바이 조심하시고요. 자, 여기는 지금이, 야, 봐봐봐. 이, 이, 이 광경을 지금, 현재 시간이 아침, 네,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이라는 걸 생각한다면, 한국이라면 어림도 없는 이 풍경입니다. 네, 벌써 수영을 하고서 대박이네, 진짜.
진짜 이렇게 사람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기 앞에 사람 엄청 많아요.
<laughs> 괜히 미케비치 말하는 거 아니지? <laughs> 야, 진짜 정신이.
아까 저희 그 안에서 봤던 살짝 그때 이미 그때 이미 얘네 다 나왔.
우리 그 시간에 나왔어야 돼. 어, 어. 이야.
와, 이거 저
여기 우리 한국의 대낮의 풍경이 지금, 네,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 배는 뭐예요?
근데 여긴 밤에도 이렇게 사람이 또 많아.
전문가네?
아, 오전에 이렇게 많고, 낮에는 없고, 낮엔 더워서 한국 관광객들만 있지. <laughs>
얘는 아침 저녁으로 나오는구나.
너무 더우니까. 이야, 이 아침 시간부터 이렇게 해수욕을, 야, 수도 계단이 있는 게 아니야. 어, 진짜 낭만적인, 네, 미케비치의 아침 풍경. 아우, 네, 좋습니다. 네, 우리 경아와 신랑, 네, 인증샷. 뭐, 결혼 몇 주년이라고요? 아, 신랑이 지금도 멋지나요? 어때요?
모르겠어요.
아, 그런가요? 자, 어때요? 우리 경아가 아직도 사랑스러워요? <laughs> 아멘으로.
너무
대답한다. 네, 한번 해변을 거닐어 보려고요. 어우. 자, 우리 앞에 우리 예빈이입니다. 예빈아! 어, 그래. 나. <laughs> 자, 완전 낭만적이지? 이런, 이런. 이야, 다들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네, 수영을. 네, 여기 쓰레기통입니다. 어, 다들 이 아침 풍경을 말하며 안 믿을까봐 동영상으로 인증샷을 남겨놓아요. 베트남의 아침 풍경, 아, 새벽 풍경이죠. 네, 우리 호텔은 저쪽에 있고요.
자, 여기는 경안의 부부. <laughs>
물에 들어가진 않겠지.
들어가시겠지. 아.
진짜 뒤에서 막 새벽 다섯 시에 하고 신발 사람 이렇게 바글바글하네.
아, 안 돼, 안 돼, 스톱, 스톱. 아, 나 잠깐만, 나 이거 동영상 찍고 있다고.
오! 아, 그러니까 너 찍어야지.
동영상이, 아니, 여기 있잖아. 이 동영상이 여기 있잖아. 아, 진짜.
핸드폰 잡고 있는데.
응.
신발 일단 놔둬.
아니야, 들고 가.
아니.
야, 새벽 다섯 시에 이게 말이 되냐고. 우리는 지금 이 관광을, 첫 번째 관광이 대박이야.
형님, 나는 핸드폰 방수 아니요. 예, 난.
오, 시원해. 네, 물속에 아예 들어왔어요. 이야, 물이 아주 맑습니다. 어우! 네, 아침 운동하는 풍경입니다. 저희도 따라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어르신들. 자, 바로 뒤에서는요, 이렇게요.